<clears throat>
늘, 늘 늙음하게 첫 딸을 낳았는데, 음, 집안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 없, 어,
늙음하게 음, 음, 딸을 낳았대. 음, 음, 있어야지.
먹을 것을,
먹을 것이 있어야지. 먹을 것이 없다고.
먹을 것을, 이거,
어디가 거실이에요. 것이, 먹을 것이 있어야지.
먹을 것이 있어야지.
응, 없단 뜻이죠?
음,
어, 동네,
동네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은, 은그릇에 쌀, 쌀, 죽, 쌀죽을 담아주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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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죽을, 음, 음,
그걸 먹고 살아났어.
음, 어, 애기를 낳는데 너무 가난해가지고, 음, 그릇에다가 쌀죽을 담아줬대.
아이고, 세상에. 음, 그래서 이름을 은장아기라 했지.
음, 그걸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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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장아기라고. 은그릇에 이제, 응?
음, 이름을.
죽을 줘서. 음.
어디야?
이듬해에,
응, 이듬해에 둘째 딸을 낳았는데 또 먹을 것이 없네.
음, 음, 둘째 딸을, 음, 음, 또 먹을 게 없네. 음,
아휴,
동네 사람들이, 음,
동네 사람들이 늘 그릇, 놋그릇에 보리죽 담아 주어 그걸 먹고 살았나, 살았나,
놋그릇에, 음, 주어, 음, 살아났지? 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살아났지. 아유, 세상에.